안녕하세요, 산책꾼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제법 따뜻해졌습니다. 주변에는 고사리들이 너무 많습니다. 봄에 한번 더 와봐도 되겠네요. 어디 갔나? 나무 속에 가려져 있어 가지고 찾기가 어렵습니다. 밝은 서성을 가진 선의 서, 기부 쪽인 아래쪽에는 녹이 거의 없습니다. 기부 쪽인 아래쪽에서부터 맑은 색감을 가지고 있네요. 딱 한 촉인 걸로 봐서는 생강근에서 올라온 신화 같네요. 주변에도 난초가 듬성듬성하게 보이기는 합니다. 꽃대는 안 보이네요. 지나가면서 봐도 색깔이 밝은 색상이라 눈에 띄네요. 신화는 아니네요. 여기에 태촉 벌브들이 보입니다. 색감은 좋아 보이네요. 햇살이 비치니까 굉장히 밝은 색이 납니다. 밑에 태촉은 서너 촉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색감은 아주 맑고 깨끗하네요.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채취는 다 끝냈습니다.
잎끝이 살짝 상하기는 해도 배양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 보이네요. 벌브 두 개만 붙이고 나머지는 다 떼놨습니다. 다행히 새뿌리가 하나가 나왔네요. 이 정도 같으면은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. 나머지는 대충 손질을 해서 이 자리에 그대로 묻어두고 가도록 할게요. 아따, 한쪽 보기 어렵네요. 자, 여기도 대주가 하나 보입니다. 색깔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생겼는데요. 아까 서하고는 색감이 전혀 틀립니다. 잎 전면은 노란색 색감이 든 것처럼 보이지만 이 사실은 햇빛에 끌려서 그렇습니다. 뒷면도 한번 볼까요? 뒷면은 새파랗습니다. 이런 거는 옳은 서가 아닙니다. 지금까지 살아남으려 그러면은 좀 전에 서처럼 색이 아주 맑아야 됩니다. 지금 한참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. 많이 올라왔습니다. 거의 한 손가락 두 마디 정도까지 올라왔는데요. 까보나 안 까보나 색깔은 없습니다. 지금까지 색깔이 없는 거는 다 민춘란들입니다. 억지로 까볼 필요도 없고 그냥 살짝 덮어놓기만 하면은 2월 중순쯤 꽃이 아마 피지 싶네요. 자, 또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역시나 이리저리 둘러봐도 별다른 난초는 안 보입니다. 산속에도 이제 봄이 오는지 얼음이 녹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여기서 그만 하산하도록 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